오늘은 방주에서 나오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서울에 있는 광화문에 가보셨나요? 광화문에 가면 이순신 장군 동상, 그리고 그 뒤에는 세종대왕 동상이 있습니다. 어릴 적에 그 이순신 장군 동상 밑에 태권브이가 숨겨져 있다고, 그리고 국회의사당 밑에는 마징가 제트가 숨겨져 있다고 그런 이야기들을 들었는데, 그래서 제가 직접 나중에 정말로 이순신 동상 밑에 태권브이가 있는지 확인하러 가봤습니다. 있었을까요? 네, 여러분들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태권브이는 없고 이순신 장군 동상 밑에는 거북선이 있습니다. 거북선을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들도 나중에 한번 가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거북선이 있는데 사람이 들어갈 만큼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거북선의 구조는 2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1층 배 밑바닥은 선원들이 노를 저을 수 있도록 그렇게 노가 준비가 되어 있고, 2층에는 포를 쏠 수 있도록 이제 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이 이 거북선은 밖을 내다볼 수 없는 구조입니다. 열심히 노를 저어야 하는 선원들이, 이 군인들이 밖을 도저히 내다볼 수 없고, 그저 이제 장군의 명령에 따라 좌로 가라 하면 좌로 가고 우로 가라 하면 우로 가는 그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그 당시 우리나라가 조선 수군이 왜군에 비해서 굉장히 열악했습니다. 상대가 되지 않았고요. 만약에 그들 수군들이 밖을 내다보았다면 자신들보다 수십 배 많은 일본의 함선들을 보았다면 아마 주눅이 들어서 제대로 전쟁도 한번 못하고 주눅이 들어서 도망치고 말았을 것입니다. 불리한 상황에서 환경을 보면 금방 겁이 나고 도망치게 돼서 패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밖을 내다볼 수 없이 그냥 장군의 명령에 따라서 나아갈 수 있게 만든 것이 바로 거북선의 모습입니다. 방주는 어땠을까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방주 역시 창이 위쪽으로만 나 있습니다. 바깥을 볼 수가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더군다나 방주에는 배를 조종하는 키도 없었습니다. 파도에 따라 맡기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움직이는 대로 따라 움직일 뿐 방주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방주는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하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함을 받는 거룩하고 안전한 장소입니다. 어떠한 풍랑과 홍수가 몰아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하늘만 바라보며 주님의 은혜를 누리는 복되고 거룩한 자리입니다. 바로 이 자리가, 이 시간이 방주 안에 거하는 자리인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안전하고 거룩한 은혜의 방주에서 나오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계속 방주에 있고 싶은데, 이 은혜의 자리에 있고 싶고 이 거룩한 자리에 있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나오라라고, 그 방주에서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방주에서 나오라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방주는 노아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나와야 합니다. 노아가 방주를 짓는 기간이 학자마다 얘기가 다르지만 최소 70년에서 120년까지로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균 잡아서 한 100년 정도 방주를 짓는 데 시간을 소요했습니다. 노아가 방주를 짓는 그동안 짓기 위해서 나무를 자르고 다듬고 하나님이 주신 설계도에 따라 아주 심혈을 기울여 방주를 지었을 것입니다. 밥을 먹을 때도 방주 생각, 잠을 잘 때도 방주 생각, 화장실을 갈 때도 앉으나 서나 방주 생각뿐이었습니다. 노아는 방주밖에는 몰랐습니다. 방주 곳곳이 노아의 손때가 묻어있지 않은 곳이 없었고 땀과 피가 고스란히 배어 있었습니다. 방주를 다 완성했을 때 그 감격이 얼마나 컸을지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얼마나 조롱하고 비웃었습니까? 미쳤냐고, 왜 이런 배를 산 위에다가 짓냐고 조롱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묵묵히 땀 흘리고 애써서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방주는 노아의 삶이었고 노아 인생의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방주를 말할 때 항상 그냥 방주라고 하지 않고 노아의 방주라고 이야기합니다. 노아가 만들었고 노아가 타고 노아가 그 안에서 살았기 때문에 노아의 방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노아의 방주에서 오늘 하나님께서 노아 보고 나오라고 하십니다. 아니, 노아가 만든 것인데 나오라니 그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에게도 나의 방주가 있습니다. 나의 피땀이 배어있는 업적이 있고 이력이 있고 배경이 있습니다. 내가 고생고생하여 만들어내고 키운 재산이 있고 명예가 있고 우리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내가 그 이룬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기도 했고 사람들에게 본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선한 일을 할 수도 있고 평안한 생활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내가 만들고 내가 타고 있는 그 방주에서 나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실 이것은 좀 말이 안 됩니다. 이건 나의 방주입니다. 나의 것입니다. 내가 소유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왜 내가 만든 방주에서 나오라고 하십니까?
이 세상에 나의 것이 정말로 있습니까? 우리는 나의 것, 나의 것 하며 살지만 이 세상 누구도 내 것은, 나의 것은 사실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소유이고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 역시 아무리 내 것이라고 아무리 몸부림쳐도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돌아가는 주님의 것입니다. 방주는 하나님의 도구일 뿐 방주 그 자체가 하나님도 아니고 구원 그 자체도 아닙니다. 구원으로 생명으로 인도하는 도구일 뿐입니다. 이제 방주의 역할은 하나님의 홍수 심판 이후로 그 역할을 다했습니다. 노아가 방주에 집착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은혜보다는 자신의 의가 드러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가 만든 방주인데, 내가 얼마나 힘들게 만든 방주인데, 우리도 나의 방주, 나의 것, 내가 힘써서 애써서 모은 것, 만든 것, 그렇게 우리는 그것을 붙잡고 살아가려고 애를 씁니다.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고 근심 걱정하며 사는 이유가 방주가 내 것이라고 착각하며 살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기에 주님께서 주셔도 감사하고 가져가셔도 감사할 수 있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고 우리는 항상 그것을 붙잡기 위해서 내 것이라고 나의 소유라고 붙잡기 위해서 전전긍긍하며 살아갑니다. 내 것을 지키려 하고 더 많이 가지려 하고 손해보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방주에서 나오지 않으면 자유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방주가 좋아도 방주에서만 거한다면 그것은 구원의 방주가 아니라 욕망의 감옥이 될 뿐입니다. 사도행전 2장 43절 44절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더라. 아멘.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을 굉장히 두려워했습니다. 기적과 표적이 나타났다고 고백합니다. 그 기적이 무엇이었을까요? 병든 자가 일어나고 말 못하는 자가 말을 하고 고침받고 치유받고, 물론 그것도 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면 그들이 놀라고 두려워했던 것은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서로 모든 물건을 나누었기 때문에 그들이 놀랐습니다. 보통 세상 사람들은 나누려고 하지 않고 자기가 가지려고 합니다. 나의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다른 것이 기적이 아니라 내 것이 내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할 때 바로 그것이 기적이었고 그때부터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다고 오늘 성경에서 사도행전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기적은 내가 움켜잡고 있으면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방주에서 나오지 않으면 절대로 하늘의 역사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만큼 충성했는데요. 하나님, 내가 이만큼 헌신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제일 많이 애썼습니다. 자기의 의를 드러내고 자기의 소유를 주장할 때 부흥이 멈추어 버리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움켜쥐고 있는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내 소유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 내려놓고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의 것은 하나도 없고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임을 인정할 때 내 인생이 새로워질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 하나님께서 노아뿐만 아니라 방주에 있는 모든 동물들까지도 다 나오라고 하십니다. 만약 제가 노아였다면 도움이 안 되는 맹수, 사자나 호랑이, 아니면 쥐나 뱀, 그렇게 사람에게 도움이 안 되는 동물들은 다 내보낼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소나 양이나 닭 같은 동물들은 그냥 방주에 놔두고 싶었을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땅에서 먹고 살려면 이런 것들을 길러서 먹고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다른 것은 다 내보낼 수 있는데 이것만큼은 좀 남겨두면 안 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 안 하십니다. 하나도 남김없이 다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작은 것 하나라도 빠짐없이 노아의 가족과 함께 모두 다 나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나의 소유는 없습니다. 내가 가진 재산도 내 자녀도 심지어는 나 자신도 모두 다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나도 남김없이 다 나오라는 것은 내가 의지하고 내가 붙잡고 소유하고 하려고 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내어놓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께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방주는 노아의 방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방주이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나와야 합니다. 하나님이 노아를 선택하신 것은 노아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는 순종의 자녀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창세기 6장 22절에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노아는 순종하는 자녀였기 때문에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노아가 정말로 열심히 순종했습니다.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노아가 그 방주를 지으면서 100년 가까운 세월 동안 방주를 지으면서 날마다 그 마음이 기쁘고 평강이 넘치고 충만했을까요? 제가 만약에 노아였다면 그 방주를 지으면서도 너무너무 불안했을 것 같습니다.
남들은 직장에서 과장이 되고 부장이 되고 승진하고 아파트 42평짜리를 사고 자녀들 유학 보내고 노후를 위해 준비하는데 노아는 언제 올지도 모르는 심판을 준비하면서 맨날 대패질하고 망치만 두드리고 있을 때 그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노아의 자녀들이 찾아와 노아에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집들은 다들 평안하게 사는데, 편안하게 사는데 우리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게 뭐냐고, 왜 이렇게 불안하게 살아야 되냐고 이야기했을 때 그 노아의 마음이 어떻겠었습니까? 방주를 짓기는 짓지만 미래를 생각하면 너무나 불안합니다. 방주만 붙잡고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앞으로 살아갈 대책을 세우고 마련하고 그리고 나서 방주를 짓던지 남들은 다 살아갈 준비를 하는데 너무너무 불안한 인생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모든 사람들은 다 안정된 삶을 살고 싶어 합니다. 조금 더 편안하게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세상은 점점 더 우리를 안정되게 살아가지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취업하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취업을 해도 계약직이거나 임시직밖에는 자리가 없습니다. 언제 잘릴지 모르는 불안함 속에서 하루하루 근근히 살아가야 합니다. 전셋값은 날마다 치솟고 집을 장만하는 것은 점점 더 멀어져만 갑니다. 언제 주인이 와서 전셋값 올려달라고 아니면 집을 빼라고 할까봐 불안함 속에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정말로 대기업에 취직을 하면 안정적으로 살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정작 대기업에 다니는 사람들도 언제 퇴출을 당할지 몰라서 살얼음판을 걷고 있다고 합니다. 아파트를 장만하면 정말로 편안하게 살 것 같았었는데 언제 집값이 폭락해서 그 집이 깡통주택이 될지 몰라 날마다 근심하고 걱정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정말로 안정되게 살고 싶은 마음은 가득한데 매일매일이 불안한 인생입니다. 우리는 그런데 착각을 합니다. 내가 대기업에만 취직하면, 내가 아파트만 장만하면, 내가 투자한 것이 대박만 나면, 내가 어떻게 하면 불안한 인생이 편안하고 안정된 인생으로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것만 바라보며 열심히 그것만 바라보며 달려갑니다. 노아도 마찬가지였겠죠. 야, 내가 이 방주만 지으면, 내가 이 방주만 짓고 내가 이 방주 안에만 들어가면 나의 이 불안한 생활, 이 불안한 생활이 이제 끝이 나겠지. 지금까지 힘들게 걸어온 불안정한 인생이 끝이 나고 방주에서 영원히 거하며 편안하고 안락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더 이상 불안한 미래 가운데 하루하루 걱정하며 염려하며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노아 보고 나오라고 하십니다. 다시 불안정하고 그 불안정한 인생의 길을 갈 수밖에 없는데 방주에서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안정감 확보가 최우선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대부분 어디에서 그 안정감을 찾으려고 합니까? OECD 국가들 상대로 인생의 최우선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우리나라도 OECD 국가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1위가 무엇입니까? 한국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돈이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가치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안정감을 물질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나에게 돈이 좀 여유가 있으면, 내가 좀 풍족하게 살면, 내가 좀 편안하게 살면, 좋은 위치에 앉아 있으면 내가 좀 안정감 있게 불안하지 않게 살아갈 수 있을 텐데. 그런데 성경에 어디를 찾아봐도 물질적으로 안정감 있게 살아간 성경의 주인공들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불안정한 인생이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불안정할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앞길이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고 알 수 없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더욱 기대하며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노아라는 그 이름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노아라는 이름의 의미는 컴포트, 영어로 편안한, 안락한이라는 의미입니다. 아니, 노아의 인생이 뭐가 평안합니까? 맨날 불안정합니다. 어디를 가야 할 바를 모르는 그 노아에게 왜 편안한이라고 안정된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까? 그 안에 하나님의 깊고 깊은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주는 편안함과 안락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평안에 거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져야 할 안정감은 물질도 아니고 직장도 아니고 명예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안정감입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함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평안입니다. 여러분들 살아가기가 만만치 않죠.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이, 일터에서 살아가는 것이 날마다 불안하고 불안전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을 감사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그 불안정함 속에서 정말로 오늘의 노아와 같이 하나님, 내가 세상의 안정감을 찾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통해서 영원한 안정감을 가지고 나아가는 주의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내일 벌어질 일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주님께서 나의 인생의 길을 열어주실 것을 믿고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불안정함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길의 종착점이 천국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길이라도 우리는 순종하며 갈 수 있는 것입니다. 불안정한 인생을 여러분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불안정한 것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그저 편안하고 틀에 박힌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고 계획하시는지를 기대하고 그 인생을 소망하십시오. 불안정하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매달리고 엎드리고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방주가 노아에게 안정감을 주는 것이 아니라 어느 곳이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곳이 안전하고 평안한 곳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방주 안이나 밖이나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는 나와야 합니다. 노아는 사실 방주 밖으로 나가는 것이 두려웠을 것입니다. 방주 밖은 죽음과 파괴가 일어난 심판의 땅이었습니다. 모든 생명이 하나도 남김없이 죽은 죽음의 땅에 다시 발을 들여놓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냥 방주 안에서 가족들과 날마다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드리며 살고 싶었습니다. 우리끼리 행복하게 즐겁게 사는 것이 좋았을 것입니다. 방주에서 나가면 자녀들이 그 세상에 물들어 다시 죄를 짓게 될까봐 두려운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단 한 사람도 남김없이 다 방주에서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한 명도 남지 말고 죄악된 세상에서 지켜주고 보호해 주신 그 거룩한 터전, 안전한 터전인 방주 속에서 세상 밖으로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노아와 가족들이 살아야 할 곳은 방주가 아니라 세상이었기 때문입니다. 노아와 가족들이 방주에 들어간 것은 다시 세상으로 보내지기 위해서 방주로 들어갔던 것입니다. 들어갔으면 나와야 합니다. 방주를 통하여 생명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다면 다시 세상으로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가 구원의 방주라면 우리는 여기에 영원히 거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각자의 자리로 세상으로 나아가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냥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우리가 받은 은혜를 나누고 누리며 살아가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17절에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아멘. 예전처럼 더럽고 악한 죄인으로 살아가지 말고 태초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라는 말씀입니다. 방주에 들어왔다면, 이곳에 이 방주의 터전에 왔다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가 되어 나가라는 말씀입니다. 방주에서 나와서 정말로 죽어가는 땅, 그 죽음의 땅을 생명의 땅으로 변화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노아에게 주신 진짜 사명이었습니다. 방주를 짓는 것보다 더 중요한 사명은 바로 죽음의 세상을 생명의 땅으로 바꾸라는 사명이었던 것입니다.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나라가 지금 자살률 세계 1위입니다.
지금도 사람들이 목숨을 끊고 있습니다. 하루에 43명이 목숨을 평균적으로 끊고 있습니다. 2위가 스위스인데 2위는 하루에 19명이 자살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벌써 2배가 넘는 정말로 가히 폭발적으로 자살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지금 이 땅이 죽음의 땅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자들은 어느 누구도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그냥 우리끼리, 믿는 사람들끼리 즐겁게 행복하게 사는 편이 낫지, 저 세상, 방주 밖으로 나아가 썩어져가는 세상에 발을 들여놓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방주에서 세상으로 나오라고 하십니다. 이 죽음의 땅을 생명의 땅으로 너가 바꾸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끼리 방주 안에서만 재미나게 즐겁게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땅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방주에서 나와야 합니다. 악한 것들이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데 그저 방주 속에서만 숨어 있을 수 없습니다. 방주에 나와 불안정한 세상 속에서 그 노아 그 이름처럼 안정되고 평안한 하나님의 삶, 하나님이 주신 삶을 누려야 합니다. 세상이 주는 만족함이 아니라 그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주인공들은 다 나왔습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나왔고, 모세는 애굽의 왕궁에서 나왔고, 야곱과 요셉도 고향에서 나왔습니다. 제자들도 바울도 다 나왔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무덤에서 3일 만에 부활하셔서 나오셨습니다. 죽어가는 세상을 생명의 세상으로 바꾸기 위해서 나오셨습니다. 우리가 나가는 이 세상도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자리입니다. 교회 안도 교회 밖도 모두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거룩한 곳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구분하며 삽니다. 교회 안에만 거룩한 자로 살아가고 밖에서는 그렇게 살지 못합니다. 방주 안도 방주 밖에도 하나님이 거하시는 것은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어디라도 믿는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에서 거룩한 예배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직이 무엇입니까? 교회에서 사역하는 것만 성직입니까? 아니요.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 하나님께서 주신 일이라면, 그 일이 사람을 유익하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된 모든 일이라면 그 모든 일은 다 성직입니다. 우리 모두는 성직에 종사하는 자들이며 우리가 일하는 그곳이 바로 성소입니다. 내가 서 있는 그곳을 주님의 생명으로 채워가는 것이 주님이 주신 사명입니다.
마지막으로 베데스다 연못 이야기를 하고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 모두 베데스다 연못 이야기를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30년 동안 누워있던 중풍병자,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 그에게 다가가서 이렇게 묻습니다. 너 병이 낫고 싶냐? 낫고 싶느냐고 묻습니다. 예수님, 지금 장난하십니까? 제가 지금 이 베데스다 연못에 무엇 때문에 앉아있는데? 중풍병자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님, 지금 이 베데스다 연못은 천사가 내려와서 연못이 동할 때가 있습니다. 연못이 동하면 먼저 들어가는 자가 고침을 받는다는 그러한 기적의 연못입니다. 그래서 저 보십시오. 저 많은 사람들을 보십시오. 서로 먼저 들어가려고 그 연못 주변에 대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돈이 많은 사람들은 사람들을 고용해서 물이 동하기만 하면 언제든지 그 사람들이 저 병자를 베데스다 연못에다 집어넣을 것입니다. 아니면 가족이라도 와서 도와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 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 사람도 없습니다. 돈도 없고요, 줄도 없고 백도 없습니다. 세상에 봤을 때에는 정말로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주님, 내가 어떻게 저 베데스다 연못에 들어갑니까? 바로 경쟁의 논리. 요즘 얼마나 경쟁이 심합니까? 줄을 잘 서야 된다 그러고 백이 있어야 된다 그러고, 그런 경쟁의 상황 가운데 중풍병자는 자신을 넣어줄 사람이 하나도 없다고, 도와줄 사람이 하나도 없다고 오늘 푸념을 합니다. 백도 없고 돈도 없고 경쟁에서 이길 수 없는 조건이 아무것도 없다고, 그럼에도 지금 그 경쟁의 구조 속에서 살아야 한다고, 내가 그 경쟁에서 살아야 내 병을 나을 수 있다고 그렇게 한탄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의 귀에다 대고 이렇게, 얘야, 내가 몇 월 며칠 몇 시에 너만 알게 물을 몰래 동하게 할 테니까 너만 몰래 와서 그 물속에 들어가. 그렇게 말씀하셨나요? 그렇게 말씀 안 하셨어요. 물을 동하여서 그 중풍병자를 넣어주시지 않았습니다. 그 경쟁의 구조에, 논리에 예수님께서 순응하지 않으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가 앉아있는 자리를 들고 나아가라. 일어나 나아가라. 서로 들어가려고 하는 그 경쟁의 자리, 줄을 세우고 백 있고 줄 있고 돈 있는 사람이 먼저 가려는 그 자리에서 당장 나와라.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나오라고 하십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들어가려고 할 때 믿는 자는 나아가야 합니다. 불의하고 잘못된 세상을 바라보며 더러워져가는 세상을 바라보며 나오기 싫다고 불평하기만 하는 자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으로 나와 세상을 바꾸는, 생명으로 바꾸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내 딸아, 염려하지 말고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빽없고 줄없고 가진 것 없다고 세상이 바뀌지 않는다고 한탄하지 말고 내가 너에게 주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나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돈도 아니고 권력도 아니고 총과 칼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여러분 고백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광교회 성도 여러분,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방주 안에 있는 것으로 만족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일터, 여러분의 학교, 여러분의 마을이 바로 주님이 명하신 세상입니다. 바로 그 자리가 축복의 자리인 줄 믿고 세상으로 나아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